사. 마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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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, 뒤에, 뒤에. 자, 일 분 삼십 초 지나고 있습니다. 자, 일 위는 송석 선수, 이 위는 이현우 선수, 삼 위는 김평주 선수, 사 위는 김성준 선수까지. 마샬! 마샬 넘겨주세요. 아, 있네 없긴 하는데. 자, 송석 선수, 이현우 선수, 김평주 선수, 김성준 선수까지. 네. 자, 염효섭 선수, 아, 예, 거기 염효섭 선수 뒤에, 자, 이 옵니다. 이.
자, 김성준 선수와 김평주 선수 일 초 차입니다. 일 초 차이. 자, 그 뒤에 박동주 선수 같은 랩수로 돌고 있고요. 자, 송석 선수만 자, 칠 랩으로 가장 빠릅니다. 자, 이현우 선수와 김평주 선수 그리고 김성준 선수 자, 치열합니다. 자, 이현우 선수와 김평주 선수 자, 일 초 차. 일 위와 이 위는 이십 초 차. 마샬이 왜 조종석 앞에 밑에 내려가 계세요? 이렇게 좀 잘 엉키는 데 계셔야지. 자, 사 분 지나고 있습니다. 송석 선수, 김평주 선수, 이현우 선수 순으로 달리고 있습니다. 자, 염윤석 선수, 자, 김평주 선수, 자, 일 위 차량 갔고요. 지나갔고요. 자, 염윤석 선수 뒤에 삼 위 차량 옵니다. 아, 아쉽네요. 이현우 선수. 자, 사 분 사십 초 지나고 있습니다. 자, 여전히 송석 선수 일 위. 자, 이 위는 김평주 선수, 삼 위는 이현우 선수. 자, 이현우 선수 다 쫓아왔습니다. 아! 이현우 선수 다 쫓아왔는데, 아, 아쉽네요. 자, 마샬! 마샬! 마샬 앞에! 자, 송석 선수, 박동주 선수 경기 마쳤고요. <laughs> 김창민 선수 경기 마쳤습니다. 자, 김평주 선수, 김성준 선수, 자, 이현우 선수, 전용훈 선수까지. 염윤석 선수 들어오세요. 염윤석 선수. 네, 경기 마치겠습니다.
오래 먹겠네. 타이어 때문에.